방학 때 해야 될 국어, 수학, 영어, 사회, 과학, 한국사 각 과목별 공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국어는 제 경험상 또는 아이들 많이 상담을 해봤을 때 뭐가 중요하냐면 글을 읽고 핵심 내용을 파악하는 연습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속도가 생각보다 중요해요. 속독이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사실은 독서를 많이 하면 속독은 자연스럽게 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힘들었던 부분이 이거였어요. 글을 읽고 문제를 푸는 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 연습하면 되거든요. 근데 정말 안 되는 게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빨리 읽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고등학교 때 모의고사나 수능 때도 그랬던 것 같아요. 모든 문제를 시간 내에 다 푼 적이 거의 없었어요. 왜 그러냐 봤더니 읽는 속도가 너무 느린 거죠. 풀면 정확하긴 한데 속도가 너무 느리다 보니까 읽는 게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어렸을 때 독서를 꼭 해야 된다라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일단 글을 빨리 읽어야지 생각할 시간이 좀 더 많아요. 무슨 말이냐면 글을 계속 읽고 있으면 생각할 시간이 없고 반대로 생각하다 보면 글을 읽을 시간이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글을 최대한 빨리 읽는 연습을 해야 된다. 그러면서 정확하게 읽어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글을 빠르게 읽으면서 주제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연습, 이런 것들을 초등 때 특히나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나중에 고등학교 때 어차피 모의고사 수능 볼 때 전부 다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렇게 연습을 어렸을 때부터 시켜주셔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실제로 중학교, 초등학교 때도 마찬가지인데 시험을 보면요, 지엽적인 내용이라고 해야 될까요? 밑줄 긋고 이거의 의미는 뭐냐, 다음 중 틀린 건 뭐냐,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것들이 많은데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공부를 초등 때 특히 많이 시켜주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건데 이건 국어도 그렇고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언어적인 부분은 어휘를 많이 알아야 돼요. 단어, 어휘, 그 다음에 사자성어. 국어에서는 이제 사자성어가 많이 나오니까 사자성어, 뭐 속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야 나중에 힘든 일 없이 수월하게 공부를 할 수 있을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갑자기 문제로 나온단 말이에요. 사자성어에 대한 설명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중간에 나온단 말이에요. 이 뜻을 몰라서 틀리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단어, 어휘, 사자성어 이런 것들은 반드시 어렸을 때부터 꾸준히 해주셔야 되고, 실제로 많은 학생들이 어렸을 때 사자성어나 어휘, 단어, 속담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공부한 아이들은 고등학교 가서도 큰 어려움이 없이 국어를 시험도 잘 보고 공부도 쉽게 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어렸을 때 비문학을 많이 읽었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비문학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소설이나 시나 이런 문학 작품 말고 논설문이라든지 어떤 글들 있잖아요. 책, 일반적인 책에 나오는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읽는 연습을 해야 돼요. 소설책을 많이 읽는다고 해서 국어 점수가 무조건 잘 나오진 않거든요. 소설책은 빠르게 읽는 건 연습이 돼요. 빠르게 읽는 건 연습이 되는데 소설책만 많이 읽으면 비문학 문제로 나오거나 지문이 나왔을 때 의미 파악을 잘 못하는 경우도 많고 읽기 싫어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섞어서 잘 읽어주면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소설이나 시 이런 것들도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교과서에도 나오고 책도 읽고 이렇게 하게 될 텐데 항상 문학 작품은요, 인물, 사건, 배경 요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시대적 배경이 있을 거예요. 이 소설을, 이 시를 왜 썼는지, 짜잘한 내용들보다 전체적인 게 가장 중요하단 말이에요. 이 시를 왜 썼는지, 이 소설을 왜 썼는지, 이 배경이 어떻게 되는지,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는지, 이 글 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는지, 글 쓴 사람뿐만이 아니라 작품에 나오는 인물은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걸 대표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서 해야 되는데 그냥 글만 읽는다고 언어적 능력이 길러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소설이라든지 시라든지 이런 작품들을 볼 때는 반드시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선 공부를 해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수학은 당연히 해드릴 수 있는 내용들이 너무나도 많지만 여기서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수학을 오래 했다 보니까 수학은 드릴 말씀이 되게 많습니다. 이것만 가지고도 몇 시간을 이야기를 할 수 있거든요. 일단 제일 중요한 것들 위주로 보면 단원별 연계 내용을 공부를 해야 돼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삼 학년 때 덧셈과 뺄셈이 나올 거고 곱셈, 나눗셈이 나오겠죠. 사 학년 때도 곱셈, 나눗셈이 나올 거고 오 학년 때도 혼합계산에서 뭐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앞에서 나왔던 내용에서 자릿수가 하나 더 늘어나거나 덧셈, 뺄셈이 하나 더 늘어난 것밖에 차이가 없는데 만약에 오 학년 때 나눗셈이 잘 안 됐어요. 여기에서 어떤 부분과 연결이 되는지를 보는 거죠. 앞에서 곱셈, 나눗셈, 사 학년 때 곱셈, 나눗셈이 있을 거고 삼 학년 때 곱셈, 나눗셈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사 학년 때 배웠던 곱셈, 나눗셈을 복습을 한번 해보고 설명을 해보는 거죠. 근데 잘 안 됐어요. 그러면 이거는 사 학년 때 배웠던 내용이 문제가 아니었네? 그 전 단계로 넘어가는 거죠. 그럼 삼 학년 때 곱셈과 나눗셈을 또 배우거든요. 그 부분은 제대로 알고 있는지 이렇게 연계 내용을 공부를 반드시 해주셔야 돼요. 이게 초등 교과뿐만 아니라 모든 교과가 마찬가지긴 한데 연결이 바로바로 돼 있는 게 아니거든요. 곱셈 나눗셈이 삼 학년 때 배우고 사 학년 때 배우고 오 학년 때 배우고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중간에 그냥 외운 친구들은 다 까먹어요. 방법을. 정말로. 그래서 방법을 다 까먹어가지고 나중에 보면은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를 이해를 할 수 있게 공부를 해야 되고요. 어떤 부분이 잘못됐는지 메타인지를 해가지고 부족한 부분, 구멍을 메운다 뭐 이런 걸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이 부분이 안 되면 어느 부분을 공부를 해야지 부족한 부분을 메울 수 있을 것인가를 잘 생각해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문제를 풀 때도 마찬가지예요. 개념 내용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설명을 해봐야 되거든요. 무슨 말이냐면요. 보통은 한 가지 개념을 배우잖아요. 그러면 그 개념을 그냥 외워버려요. 그리고 문제를 풀면서 그냥 그거 보면서 하거든요. 하나의 개념도 설명을 하면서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다 설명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게 안 되면 문제에 따라서 푸는 방법을 그대로 외울 수밖에 없어요. 내가 스스로 여러 가지 방법을 알고 있고 이 중에 뭘 쓸까 적용을 하는 게 아니라 문제에 따라서 풀이 방법을 외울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게 하면 안 되고 하나의 개념이어도 반드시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설명을 해봐야 된다 라는 내용을 좀 강조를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메타인지를 제대로 해야 된다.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것처럼 설명하는 연습을 하면 내가 부족한 부분과 잘하는 부분, 못하는 부분이 조금 판단이 돼요. 그런데 내가 설명을 하지 않거나 말을 하지 않거나 확인하는 작업이 없다고 하면요, 메타인지 자체가 안 돼요. 내가 아는지 모르는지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서 사 번으로 찍었는데 우연히 맞을 수도 있잖아요. 또는 실수로 해서 틀렸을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 내가 왜 틀렸는지 알고 있는지 모르는지 진짜로 알아서 맞춘 건지 정확하게 우리가 알지 못하기 때문에 메타인지 하는 거 연습을 반드시 해주셔야 되고, 메타인지에서 끝나면 안 되고 부족한 부분을 반드시 구멍을 메워주셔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응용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가지시거든요. 사실 응용 문제, 서술형 문제, 글로 돼 있는 문장으로 돼 있는 문제, 실생활에 적용하는 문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도 많고 아이들이 못한다고 하는데요. 그럴 수밖에 없게 공부를 평소에 시켜왔어요. 이게 아이의 문제도 아니고 부모님만의 문제도 아니고요. 그냥 평소부터 그렇게 했던 거예요. 그냥 몰라서 그렇게 한 거죠. 어떻게 보면. 이렇게 하면 될 줄 알고선 계속 시켰는데 그러다 보니까 외우게 되고 외우다 보니까 생각을 안 하게 되고 점점 양이 많아지면서 점점 못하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응용 문제는 초등학교 삼 학년 또는 뭐 이 학년 이때도 마찬가지인데 끊어서 읽는 연습을 하시면 돼요. 끊어서 한 줄 한 줄 또는 한 단락 한 문장 이렇게 끊어서 하시면서 이 문장에서 나타내는 식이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다음 문장에서 나타내는 식은 뭐가 있는지, 그리고 이 둘을 연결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계속 연습을 하고 고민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학년이 올라갔을 때 조금 더 복잡한 문제를 풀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똑같은 건데 방법이 똑같은데 뭐 삼 학년 때는 문장이 두 개였다가 사 학년 때는 세 개 정도로 늘어났다가 오 학년, 육 학년 때는 뭐 네 개 정도가 된다. 그러면 각각의 문장에 대해서 분석하는 거는 방법이 똑같아요. 분석을 했을 때, 식을 세웠을 때 이 식이 그 단원에 맞춰서 나오는 것 뿐이지 방법은 똑같단 말이에요. 식이 곱셈으로 나올 수도 있고요. 나눗셈으로 나올 수도 있고 덧셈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곱셈으로 나왔을 때는 곱하기 단원의 문제가 나오겠죠. 그리고 식이 만약에 덧셈으로 나왔으면 덧셈 단원의 문제가 나오겠죠. 그래서 사 학년 때까지는 그래도 아이들이 서술형 문제나 이런 것들을 그렇게 어렵지 않게 풀 수 있거든요. 근데 오 학년이 되면은 아마 들어오자마자 느끼실 건데 오 학년 되자마자 혼합계산이라는 걸 처음에 배우거든요. 이제부터는 이 여러 가지 계산 중에서 내가 이번 단원에서 뭘 써야 될지, 어떤 식을 써야 될지 직접 찾아야 돼요. 그때부터 어려워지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서술형 문제가 어렵다, 응용 문제가 어렵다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문제가 아무리 길어도 여기 나와 있는 숫자 몇 개 덧셈 뺄셈 조합해가지고 풀면 답을 맞추기도 하거든요. 삼 학년, 사 학년 때 그렇게 공부를 했으니 오 학년, 육 학년 때 당연히 어려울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그리고 이걸 우리가 반드시 확인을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냥 문제에 답 맞췄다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설명을 하면서 이거 제대로 알고 풀었는지 아닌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반드시 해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소한 거여도 상관이 없고요. 그리고 오래 걸려도 상관이 없어요. 직접 고민을 해가면서 문제를 풀거나 뭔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야지 앞으로 계속 잘할 수 있어요. 안 되는 걸 무조건 생각해라 이게 아니라 만약에 잘 안 되면 힌트를 조금이라도 줘서라도 직접 생각해서 풀 수 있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아이가 만약에 제대로 못 풀어요. 그러면 한번 다시 생각해봐 하고선 대부분은 다시 풀어보게 하는데 그럼 그대로 똑같을 거잖아요, 아이는. 그래서 또 다시 질문을 해요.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설명을 해주죠. 그때 문제는 뭐냐면 아이들이 아 그렇구나 이렇게 되는 거구나 라고 감동받으면서 이렇게 듣는 게 아니라 그냥 멍하니 있어요. 그리고 답만 적어요. 대부분이 그렇거든요.
그래서 직접 고민하는 시간이 있어야 되고요. 그 고민을 시키려면 우리가 유도 질문도 해야 되고 조금 조금씩 힌트도 줘야 되고 이런 과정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직접 고민을 하게 반드시 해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단원별로 연계된 것들이 정말 많은데 그것도 내용이 좀 많고 복잡하다 보니까 여기서 다루지는 않을 건데 수학에서도 한번 목차를 찾아보시면 돼요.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그리고 중학교 거까지 목차를 찾아보시면 아, 여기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구나. 단원 이름이 똑같거든요. 단원 이름이 거의 똑같고 분수 하나 추가됐거나 소수 하나 추가됐거나 뭐 이런 내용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과목별로 학년별 단원별로 목차만 보더라도 바로 연계된 것들을 찾을 수 있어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일단 이번 시간에 하지는 않을 거예요. 제가 나중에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영어는 어떻게 해야 되냐? 영어는 사실 아까 간단하게 말씀드리긴 했었는데요. 영어도 국어랑 마찬가지예요. 일단 단어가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건 왜 제가 느끼냐면요. 단어를 모르면 나중에 아무리 열심히 하고 아무리 노력을 하더라도 어느 정도 선에서 더 이상 위로 올라갈 수가 없어요. 제가 해보니까 그래요. 너무 힘들었거든요. 단어가 제일 중요하고 단어를 어렸을 때부터 조금 조금씩 해야지 나중에 고등학교 가서는 삼천 개, 오천 개 이렇게 외울 수 있는 거지, 초등학교 때부터 안 하다가 고등학교 때 갑자기 하면 너무 힘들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단어가 삼천 개라고 해서 새로운 단어 삼천 개가 아니라 앞에서 배웠던 것들을 누적을 하고 누적을 하고 쌓아가다 보니까 이제 삼천 개, 오천 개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앞에서부터 꾸준히 공부를 제대로 해왔다면 뒤에서 외울 부분이 조금 더 적어지게 되고 좀 여유가 생기는데, 초등학교 때 만약에 이걸 안 했다 하면은 고등학교 때 너무 힘들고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제대로 단어를 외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용은 읽을 수는 있는데 이 단어 뜻을 몰라가지고 문제를 자꾸 틀리거나 이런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는 많은 학원에서 착각을 하거나 잘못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문법을 처음부터 달달달 외우게 시키는 경우 많거든요. 특히 중학생들 문법만 달달달 외우면 시험 점수 잘 나오는 경우 많아요. 근데 그건 딱 중학교 때가 끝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기본적인 거 먼저 하지 않고 문법만 달달달 외워가지고 학교 시험만 잘 보게 하면 반드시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나중에. 그래서 처음에 단어, 그 다음 독해, 그리고 듣기, 말하기. 말하기 같은 경우는 사실 초등 때 아니면 할 기회가 거의 없을 거예요. 중학교 때부터 말하기를 거의 시험에 잘 안 나오니까 말하기 speaking을 연습을 많이 안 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렇게 중요한 것들을 먼저 하고 나서 실제로 많이 쓰이는 것들 먼저 하고 나서 이게 어느 정도 됐을 때 문법에 적용해서 연습을 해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좀 제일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했던 연습 중에서 또는 학생들이랑 이야기해봤을 때 제일 좋았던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단어를 몰라도 문맥으로 파악해서 단어의 뜻을 유추를 하는 이런 연습도 해야 되고요. 반대로 단어를 여러 개를 조합을 해놓고 문법이라든지 이런 해석하는 방법을 몰라도 이 뜻을, 의미를 아, 이렇게 되겠구나 추측을 해보는 연습을 하면 되게 좋아요.
이런 거예요. 단어 뜻을 모르잖아요. 그런데 문맥상 의미를 봤을 때 이 단어가 이런 의미를 가질 것 같다라고 추측하는 연습을 계속 하다 보면 단어를 잘 몰라도 문제를 풀거나 아니면 글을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반대로 내가 이걸 해석하는 방법을 잘 모르지만 단어를 알고 있다면 대충 이런 뜻이겠구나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방법을 다 연습하면 되게 좋아요. 이거는 사실 학기 중에는 하기 어렵기 때문에 방학 중에 하면 좋거든요. 그리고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 중에 하나는 뭐냐면 독해나 읽는 거 연습을 할 때 특히나 많이 실수를 하는 게 뭐냐면 번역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번역. 번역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글을 다른 언어로 옮기는 거거든요. 한마디로 말하면 영어로 써 있는 걸 한글로 우리나라 말로 그대로 옮겨 적는 거 있죠. 직역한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들인데 그게 아니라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죠. 해석. 해석이라는 건 뭐냐면 표현된 내용을 보고 생각을 하고 그걸 설명을 해보는 거죠. 설명을 직접 말로 하지는 않더라도 이해를 제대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판단하고 이해하는 거. 이런 것들을 해석이라고 하는데 해석과 번역의 차이점 알겠죠? 무슨 말이냐면 번역은 이 말 그대로를 그냥 그대로 쓰고 말하는 걸 의미한다면 해석은 이런 말이 이 상황에선 이런 의미로 쓰였겠구나, 의미까지 생각을 하고 이해까지 해야 된다 라는 이야기인 거예요. 사회랑 과학이랑 한국사는 그냥 한꺼번에 묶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이거를 왜 묶어서 말씀을 드리냐면요. 정말 많은 학생들과 부모님들이 착각을 하는 게 뭐냐. 초등학교 때 배웠던 사회과학, 한국사 이 내용은 외워서 어떻게든 잘 맞춰야 된다라고 생각을 많이 할 건데요. 근데 엄청난 함정이 뭐냐면요. 똑같은 내용이 중학교 때도 나오고 고등학교 때도 나와요. 한마디로 말하면 중학교 때는 초등학교 때 배웠던 내용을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 조금 더 살을 붙여서 조금 더 어려운 내용까지, 심화 내용까지 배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한국사도 마찬가지거든요. 내용이 바뀌는 게 아니라 이 내용에서 조금 활용하거나 응용하거나 심화를 해서 중학교, 고등학교 때 배우는 건데, 문제는 뭐냐? 초등학교 때 암기식으로 공부를 하거나 주입식으로 공부를 했을 때 중학교 때 똑같은 내용이 또 나오잖아요. 기억을 못해요. 이거 처음 배운 내용이라고 하거나 아니면은 어 이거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으니까 또 다시 외우거든요. 처음부터. 그러면 나올 때마다 계속 다시 외우는 거예요. 그래서 맨날 외우다가 끝나고 외우다가 끝나고 외우다가 하나도 이해를 못하고 시간이 없고 이런 상황들이 반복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 처음부터 원리와 흐름을 제대로 이해를 해야 돼요. 한국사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냥 외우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흐름이 있고요. 이유가 있어요. 원인과 결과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흐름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선 중요한 내용들은 암기를 한다라고 하면은 나중에 까먹었을 때도 기억이 난다는 거죠. 아, 맞아. 이렇게 이렇게 됐었지. 그러면 이렇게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외우면 정말 기억이 안 날 거예요. 한 이틀만 지나도 기억이 안 나요. 나중에 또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단순 암기로 그냥 끝내는 게 아니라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그때 공부를 적게 하려면, 그때 쉽게 배우려면 지금 좀 어렵더라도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죠. 최대한. 그래서 앞부분의 원리와 흐름을 이해를 하면 뒷부분도 쉽게 이해될 수 있다 라는 내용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세부적인 내용을 여기서 다 다뤄드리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